이곳은
한 평 반 정도 될래나? 공간이 되게 작기는 한데 이 공간에다가 조그만하게 하나 만들어 보려고.
하우스를 만든다고 여기다가?
비닐하우스. 작으니까 간단하게 금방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
항상 간단하지야 말은.
위에가 높아가지고 작년에 여기서부터 막 물이 막 비가 많이 오니까 물이 집 쪽으로 내려오더라고. 작년에 큰일 날 뻔했어.
아, 그래서 두둑을 이렇게 높이 쌓아줬구나.
응.
세상에나 세상에나, 이거 하느라 고생했겠다. 기초공사는 다 끝났고?
기초는 끝났고? 우리는 추워가지고 풀도 안 자랍니다.
풀이 안 나옵니다. 우리는 뉴스에도 계속 나오는 것 같아. 강원도 산간지방엔 얼음이 얼었어요가 우리 집 얘기더라고.
잠깐만, 아침에 얼음 언 거 아직도 있나 보다. 이게 어저께 애들 물 주고 남은 건데 여기 얼음이 얼어있죠? 이 안에.
뭐야?
응. 이런 동네입니다. 아직까지 물이 어는 동네.
지금 10시가 다 됐는데도 안 녹았어?
이게.
이야, 대단하다, 대단해.
근데 더 대단한 거는 이따가 12시 되면은 온도가 20도 이상 올라간다는 얘기예요.
응. 응.
일교차가 한 25도 되는 것 같아.
와, 강한 자만 살아남는 동네구나.
자르는 건 다 잘랐고, 이제 얘네를 분할을 해줘야 돼.
어허. 오. 아하, 아하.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순식간에 다 구부렸네.
어이, 수동 댕기기 힘드네.
어휴, 힘들지. 수동이라는 말 자체가 얼마나 힘들어.
가면 갈수록 잘 휘어져. 도시에서 살다가 시골에서 살려면 많이 알아보고.
<laughs> 자책하고 있어. 내가 많이 알아보질 않았구나.
클립 이제 채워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잡아주겠어.
여기까지는 뚝딱 했습니다.
요 하나 채우고, 요 하나 채우고, 요 하나 채우고, 그럼 위에는 이제 살이 다 들어가는 거야. 오, 위에가 끝나.
어휴. 곡을 그렇게 찌그러줘야 되는 거야?
여기 위에다가 또 이렇게 이 똑같은 거를 이렇게 얹어야 되거든. 그래서 그러지.
나만 모르지. 여기서 나만 모르는 것 같아. 그 다음엔 도대체 뭐가 벌어질 것인가? 다음은 뭡니까?
여기 이렇게
잡아드릴까? 부탁해봐요. 해주세요.
해드때니
<laughs> 어머, 너무 말을 잘 듣잖아.
해드때니.
거기다 그렇게 돼가지고. 오, 말벌. 아, 그렇게 해서 피스 박으면 되는 거구나. 그렇게 처리를 하면
비닐이 나중에 안 찢어지지.
그렇고.
비닐이 여기다 나중에 덮어야 되니까.
아하.
이거 같은 경우에도 왜 하는 거냐면 환풍구를 만들어 줘야 되니까 중간중간 이 대주는 거야. 비닐을 여기까지 쳐서 마무리 치고 여기까지 쳐서 마무리 치고.
바닥에 구멍 2개, 봉도 2개,
기둥이지요, 기둥.
기둥이군요.
문짝이 쓸 거지요.
그렇군요.
기둥이 두 개.
어떻게 할 것인가? 어떻게 할 것인가? 두구두구두구두.
비닐만 씌우면 되는 줄 알았더니 아니구나. 삽질이 빠질 수가 없구만.
모든 것이 그렇지 뭐. 그냥 해도 되긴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하나씩 묻어주면 좋지.
그치, 여기에 무슨 일이 있을 줄 알아?
이 하우스 날아가는 거 봤다니까. 그냥 후딱 넘어가대.
아유, 아유,
바람 부니까. 바람이 좀 세게 불을 때는 이 전체적으로 바람을 맞잖아. 그 힘이 되게 센가 봐.
그렇지.
휙 하고 날아가 버리더라고.
기술자들이 보면 그건 이렇게 하면 되는데. <laughs> 깔깔깔.
오늘도 어김없이 울어제끼는구나 우리 닭들.
내 노래를 좋아하시는 줄 알았죠, 주인님. 그래서 응원을 하는 건데. 맞대, 내 말이. 꼭 바로 내 집 앞에서 공사를 해야만 속이 시원했냐? 아, 그렇게 묻어주고. 밖에서 보면 진짜 밑에 묻은지 모르겠다.
땅에 묻으면 이 쇠가 땅에서 이제 녹슬겠지.
응.
조금씩 조금씩. 근데 이게 빨리 녹스는 재질은 아니더라고. 자, 이쪽이 이제 문이지. 아이, 끝났다. 아이고, 힘드네. 작은 하우스 만드는데 뭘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하는지.
그러게.
바람이 불어가지고 비닐은 좀 나중에 덮어야겠네.
응.
바람 좀 잦아지면.
응. 자, 그러자. 바람이 잦아지면 돌아오겠습니다. Coming soon.
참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목수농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감사합니다.